자, 여기 남해 그 갯바입니다.
제가 미끼 없이 고기를 낚아보겠습니다. 새우 안 꽂겠습니다. 빈낚시입니다. 한번 낚아볼게요. 자, 미끼 뿌리, 미끼 뿌리고 미끼 없는 낚시 얼마큼 과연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바늘이고요. 안 당길게요. 어, 불어, 불어. 잡았다! 자, 빈바늘 낚시. 자, 고등어 잡았습니다. 과연 얼마큼 잡았을까요? 한번 봅시다. <laughs> 고등어 잡았습니다. 아이고. 원래 감성돔 잡으러 왔는데, 감성돔은 안, 이 고등어 때문에 채비를 못 내리고, 아이고. 자, 이만큼 잡았어. 오늘 꼽아갖고 술안주.